지고 있나?
비쌀걸?
동점이야? 좋아. 너네만 좀 힘들게 해야 돼. 오, 저치 다 넣네.
네 개? 우리 선수 없어.
윤모 4개래. 엔트리 등록을 하는.
정이 급한데.
여자친구라서 그래.
여자친구 오면 다 흥분하나?
지금 뭐 생활 없어요.
근데 1쿼터에도
여행가 보지.
1쿼터에도 두 개인가 했어.
야, 그러면은 홍천으로 올라가? 아, 진짜? 아이, 그, 좋아!
윤모야. 가슴 들어.
내가 이제
좋아.
여보세요? 체육관
커트해, 커트해!
흐이! 흐이!
커트해!
흐이! 나이스!
커트해, 그렇지!
체육관.
아우.
아, 점프 많이 뛴다.
연습을 안 한 것 같아. 슛이 안 들어가.
괜찮아, 이제 터질 거야. 나이스! 좋아!
홍진경, 홍용진이요?
까비!
아껴 먹으려고. 다음 주에 먹으려고. 다음 주에 먹어야 돼.
잘하네, 재준이. 에헤이!
어이, 새 건.
뒤에!
큰 거 먹어야지.
그렇지!
좋아!
나이스!
집에 안 쓰는 톳이 있는데 하나 갖다 줄래?
아래 끼라고?
그거 아폴로 투시라도 줘요.
아, 그거는 하나밖에 없어.
뭐 암슬리브 참 어디 그거 어디 갔어? 우리 다 나눠 가졌어?
따라가죠.
내가 다 나눠줬거든. 안 차! <laughs> 집에 어딘가에 다 있을 거야, 아마.
아, 그거 윤모 줘야 되겠다.
말하고, 걔, 아, 부지런히 하고 다닐 거야. 얘는.
그거라도 해야지.
어.
후이! 아, 까비.
저거보단 낫어요.
어?
저거보단 낫.
한 100배 난 것 같은데? <laughs>
나이스! 좋아, 좋아. 나이스.
쏴, 올려, 올려. 나이스! 아우!
아, 이런 데서 관중들 앞에 게임.
사이로 아무도 없는 표정. 괜찮아, 괜찮아.
안 보여, 안 보여. 혼자 해가지고 안 보이니까 신경 쓰지 마.
나이스!
우와!
지고 있네.
있어? 자, 더 좋아.
비싸게 가는 거야, 지금?
우리 3쿼터 15점 이기고 있어.
야, 우리가 더 잘하는데, 걔들보다?
나이스! 좋아.
우리는 한 15점 차 이겼잖아.
재춘이 4개다.
0번 4개.
재춘이 4개다, 재춘이.
싸웠어. 0번.
난 받아받기 전문.
나이스! 아유.
좋아! 너! <laughs> 안미.
움직이는 게 진짜 잘해.
공 없이 움직이는 힘이 좋은 거야.
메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카운트는.
아, 아깝다.
어, 안 벌었어.
킥.
고싱.
이거 킥인데.
나이스!
응? 맞아, 근데 성구가 뒤에 있어서 못 봤나 봐. 성구 오늘 내 게임 다 혼자 보는 건가?
진짜? 오, 뭐야?
내 게임 혼자 보면 진짜 아무리 심판 잘 봐도 집중력이 없어져.
이게 왜 들어가지? 한두 개.
안 날씬한 모습.
반갑질 않아요.
파울이야?
현우.
형은 괜찮아.
걔는 뭐 지금 대학을
뭐야, 저 인간.
안녕하세요. 네?
뭐 하는 거야?
머리 왜 그러냐?
졸업 안 해요, 이제.
머리 왜 그래? 머리에다 또 뭘 붙한 거야? 아, 진짜 큰일이다. 야, 집중해!
나이스!
와!
하나 더! 하나 더!
좀 하나 줘봐.
하나 더! 하나 더 해! 나이스! 아유. 걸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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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어!
이성은 어차피, 야, 씨발, 어차피 다 나와. 나는.
포텐 터졌어, 진짜로. 20 다 들어가.
판다스 잘하네.
우리가 15분 차이 이기는데?
정이.
어제는 형이 너무 잘했어요.
아, 안 그래도 형 때문에 좀.
아유, 까비.
접속 안 해. 나 접속 잘 안 해. 접속할게, 이제. 알았어. <laughs> 메시지 보내, 심심해.
할 게 없어. 나도 할 게 없어.
어. 야, 메시지에서 톡 그거 하자.
아, 그래.
채팅이나 하자, 우리.
집중해!
너 어떻게 됐냐, 어제? 다 이겼지? 아, 얘네 반백 타고 있어.
걸렸어, 걸렸어! 아. 까비, 까비.
M2는 이게 문제야. 한 방에 뜯겨.
까비. 너가 해, 너가 해! 우와!
와!
좋아!
네.
상관없어.
애들 많더만. 쓰리도 나오고. 상대 안 나오고 걔가 나오잖아.
2대3 아마 존나 느릴 거야.
2부 그 제스트 있던 애.
3포인트?
그 제스트 했다가 3포인트 와가지고 센터 보는 애 있잖아. 키 큰 애.
아, 걔요? 걔 나온대요?
어, 나온대. 걔가 씨발 존나 <laughs> 골밑 들어가겠냐, 걔 때문에?
캐로 누가 넣어?
야, 민호. 민호 힙합 바지 입고 왔던데? <laughs>
씨, 존나 잘하네.
그래, 나 그랬다고. 아우, 누가 있냐. 야, 민호 들어와, 민호 들어와. 이러고 형. 야, 아무리 팀 바꿔도 민호는 안 가요. 아, 7번 줄게요. 7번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자꾸 혼자 이렇게 떠드는 거야. 미쳐버려.
아, 이거 말리는데?
나, 아, 그래. 그래서 나 형준이 형한테 전화 왔어. 너 지금 옮기냐? 아니요. 어디서 들었어? 어디서 들렸어? 아, 민영이 얘기했죠? 막 웃더라고. 저 민영이 네.
올라가는 거니까.
거기 안 가겠다, 진짜.
12월에 임기 끝나면 아마 그때
난 얘기했어. 나는 잘 모르겠고, 선종이는 안 나온다.
그 지하에 있는 거?
안
어제 선종이랑 둘이 술 먹었지.
근데 안 하고?
아니, 새벽에. 선종이 새벽에 왔어.
누가 술 먹고?
25가 최고예요.
윤이랑?
집에 있다가.
아, 진짜? 무슨 운동이에요, 근데? 몰라. 우리 인원 없잖아.
너, 운재, 나.
근데 안 나가잖아요.
거길 다시 가고 싶어도 거기 너무 더워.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여름에 들어갔었거든.
윤호 형 어때, 윤호 형?
그게
35에 한 명 뛰어야 되잖아요. 윤호 형이 36 뛰어야 아,
들어갔는데 요번에도 아예 안 좋으세요?
네, 이제 윤호 형이 그래도 리바운드 몇 개 해주겠지. 87, 8 정도.
근데 서울 빼곤 서울 아니 서울이랑 지역 걔네는 무조건 두 명이고 강원은 한 명만 뛰어.
아, 서울 대회만 빼고? 어,
뭐야, 이거 방금?
어떻게 역할하냐? 선종이 여기 있었는데.
땡겨. 오케이.
집중해!
다 지켰어요.
정의역 가져가?
<laughs> 뭘.
아이. 야, 이 동영상 삭제해. 썩는다.
썩는데요. 제가 왜 썩는데. 조용히 어떻게 썩어?
뒤질래? 야, 야.
야, 안 넣어?
이민성 좋아.
안 넣어?
아, 40번이래. 이름 안 불러?
네.
좋아.
네.
담배 없어.
영호 볼 잘 돌아, 오늘.
아.
끝나고 같이 가죠.
됐어.
바로 몸 풀어야 돼.
아야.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끝나고 우리 바로 운동해. 기분 좋아. 너 운동 없잖아. 혼자 달라 그랬어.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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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나이스!
좋아!
콜택시?
당직하러.
아, 이거 받는 거 지금.
쟤 저런 거 먹지 안 돼. 몇 분 남았어?
지고 있지?
이기고 있어?
콜택시.
전화번호 뭐냐?
이기고 있다고? 이러면 안 되는데.
너 전화 많이 썼어.
야, 임마. 야구를 해라, 그냥.
2 4개.
현우야, 콜?